손 안 돼. 손 힘 딱 주고 밟기만 하면 내가 이거 걸릴 거야, 이거. 지금은 여자는 손만 쓰면 손에 힘을 줘야 돼. 팔에 힘을 딱 주라는 게 아니라 내가 이게 아가씨 돌리려고 이렇게 딱 오는데 힘을 계속 빼고 있으면 남자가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된다고.
3, 5, 7, 1, 5, 7,
Change. Drop and catch. 뒤도 새도 모르게. 1, 2, 3, 5, 6. 밟아. 1, 1, 2, 3, 5, 6, 7, check, check. 밀고 5, 6, 7, 1, 2, 3, 5, 6, 1, 1, 2, 3, 5, 6, 7, 보고 2, 3, 5, 6, 7. 오케이. 7, 1 가는 거 없어. 5, 6, 7, 1 서 있으면 남자가 나를 끌 거예요. 7, 8 있거든. 그러니까 5, 6, 7, 8, 1 이러고 가면은 안 돼. 무조건 여자는 5, 6, 5, 6, 7 저쪽 보고 1 해야지 two를 가.
1,
오케이? 그치? 남자의 손이 여자의 어깨에서 떨어지면 놓쳐. 아시죠? 남자의 손 여자 어깨에서 떨어지면 안 돼요. 오케이. 여자분 외워보세요. 여자 외워보세요. 어떻게 외우냐면 여기서 이제 가잖아. 1, 2, 3, 5, 6, 7, 1 가지 마. 가지 말라고 앞으로. 5, 6, 7에 서갖고 1은 그 옆에다 밟아. 그 two서부터 나갈 거야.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도 간 다음에 마지막에 이것도 가지 마. 돌면은 내가 살짝 뒤로 이렇게 더 돌아. 살짝. 내가 어차피 돌아오고 있으니까 남자가 여기서 아니라 쌤 여기서 조금만 더 잡아보세요. 내가 돌다가 거기 있으면 내가 여기서라도 걸릴 거야. 그때 걸린다고 막 가는 게 아니라 걸려도 one은 밟고 가. 아셨죠? 무조건 one은 이거야. one은 남자 말고 이쪽에 one을 딱 밟아야지 그 다음에 two서부터 돌아. Two서부터 돌아야 돼. One하고 two 걸면 안 돼. 무조건 지금 1, 2, 3서부터 돈다고 생각하셔요. 그래야지 뒤에 whipping이 들어갔을 때 잘 할 수 있어. 오케이. 남자가 one에 여기 걸렸기 때문에 걸려서 여자가 가니까는 앞으로 못 가. 걸렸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턴이 될 수밖에 없어요. 오케이. 여자를 여기서 돌렸잖아. 돌리고 5, 6, 7 했잖아요. 하고 1, 2, 3 이럴 수도 있어. 이럴 수도 있어. 근데 여기서 또 하나 Seven 하고 1, 2, 3, 5, 6 할 수 있어. 1, 2가 뒤로 가는 거야. 여자를 2까지 끌고 내가 넘어가면은 내가 바로 앞에 여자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잡아가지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좀 잘못하면은 요렇게 하다 보면은 텐션이 먹어갖고 여자가 저 멀리 가기 때문에 내가 잡기가 힘들어. 근데 남자가 살짝만 뒤로만 가서 여자 넘겨놓고 여기 있으면은 그 손을 내가 잡을 수 있어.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거는 뒤로 가는 거야. 근데 옆으로 텐션 해도 상관은 없어. 아셨죠? 근데 여자가 좀, 내가 여자니까 여자가 좀 쉬운 거는 남자가 뒤로 가면서 나를 넘겨주면 이 손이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오니까 쉽긴 해요. 근데 또 쫀쫀하게 텐션을 원하는 사람들은 텐션으로 쑥 가서 저 한번 볼게요. 우리 쌤이 옆으로 해서 쓱 텐션을 하면은 이건가? 이렇게 1, 2, 3 옆으로 해서 날 빌면 내가 1, 2 확 끌려가서 이렇게 하면 우리 사이가 지금 멀지. 여자는 이렇게 온단 말이야. 그 텐션을 먹었기 때문에. 일부러 텐션 안 하고 올 수는 없는데 이 남자가 그냥 뒤로 날 끌어. 5, 6 뒤로 끌어 가면서 이렇게 하면은 바로 남자가 옆에 있으니까 우리가 이 손을 잡기가 쉬워. 근데 이거 얘기하는 거야. 텐션을 받으면 여자가 멀리 가. 여기서 쑥 끌었기 때문에 멀리 가는데 여기서 남자가 툭까지 끌고 넘기면 바로 여자가 있기 때문에 내가 여자 손을 잡으면 돼. 그러니까 요거를 참 잘 생각하세요. 옆으로 해도 되고 뒤로 가도 상관은 없어. 그렇지만 내가 원하는 건 뒤로 가는 거야. 오케이. 남자가 바르면 남자 딱 봐. 보고 two 갈 준비해. 어차피 one에 딱 걸리는 순간 남자가 나를 탈 거야. 남자를 보고 이렇게 가주세요. 더 남자를 보면 내가 여기 더 걸려. 근데 이렇게 하면 남자가 이걸 끌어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남자를 보고 있으면 여기 있으니까 손이 딱 걸리잖아. 그걸 이용하는 거예요. 도는 건 여자들이 적극적으로 돌으셔야 돼요. 남자가 못 돌려줘. 자, in and out 했어. 요렇게. 이때 이 손이 나를 잡으려고 안 해도 돼. 여자 앞으로 오게 하고 two서부터 잡아 돌려서 그때부터 어깨에서 손 떨어지지 마. One서부터 잡으려고 막 이래버리면 길을 안 비켜주잖아요. 가는 거 보고 여기서부터 잡아서 돌리고 다시 또 잡아서 돌리고 이렇게. 처음에 one은 그렇게 안 잡아도 돼. 길 방해하지 말고. 오케이. 됐잖아. 지금 왼손이 이렇게 돌리잖아요. 왼손 돌리면서 계속 왼손을 돌아가서 자기 어깨에다가 툭 놔 그냥.
아, 어깨에다 놓으라고?
어깨에다. 이거를 좀 약간 간지 있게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남자가 샥 이렇게 들어온다 이쪽으로 했고 자기가 샥 들어와.
이거
그런 게 있는데 지금 그러면 또 헷갈리니까 어? 돌아가지고 자기 어깨에다 놔. 응? 뭐 어깨에다 놔야 돼요.
네.
손 또 이렇게 돌아가는데 지금 놓으면 안 돼.
네, 알겠습니다.
지금 놓으면은 여자가 남자 손 잡을 때 이렇게 있으면 어떡할 거야? 잡으라고. 그게 아니라 돌아가서 어깨에다 손 놓으면 여자가 툭 떨어지잖아. 손이. 우회해 놓으면 여자 안 떨어져. 여기서 어깨 탁 놔둬버리면 내려오는 걸 남자가 잡으면 돼요. 오케이? 세븐의 뒤로 가야 돼요.
여자 할 때 1, 2, 3, 5, 6, 7이 뒤로 가야지 그때부터 여자가 살짝 돌아. 뒤로 간다고 확 가는 건 아니라 이 뒷발이 요렇게 돼야지 여기 있는 여자가 쑥 돌리는 그 느낌으로 내가 뒤로 싹 물러났기 때문에 1, 2가 갈 수 있어. 근데 7에 서버리면은 1, 2, 3 일부러 더 해야 돼. 근데 7에 살짝 가는 느낌이면은 1, 2도 가게 된다고. 몸의 흐름을 자꾸 그렇게 생각하세요. 손 아까 지금 누구 5, 6, 7 손 안 돼. 손 힘 딱 주고 밟기만 하면 내가 이거 걸릴 거야. 이거 이렇게.
무게 중심.
지금은 여자는 순간순간 손에 힘을 줘야 돼. 팔에 힘을 꽉 주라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 안 없어지려고 이렇게 딱 오는데 힘을 계속 빼고 있으면 남자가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계속. 얘를 내가 의지해갖고 내가 발을 밟으면 톡톡톡톡 이렇게 하고 돌리면 톡 이렇게 가거든요. 손에 힘 여기서 없어지지 마. 손에 힘. 텐션. 오케이. 7이 8까지 있어요. 남자가 돌릴 때 저 여기서 5, 6, 7, 1이 아니야. 5, 6, 7, 1, 2, 3야. 7, 8이 있으니까 7에 빨리 돌아서 뭔가 하려고 하지 말고 7, 8 남자 보고 1 하면 돼요. 급하게 있지 마요. 뭐든지 다. 여기도 뭐지? 여기 쌤이 나 이거 돌리잖아. 1, 2, 3, 5, 6, 7, 8 보고 내가 밟으면 돼. 그러면 남자가 7도 나를 살짝 끌었잖아. 1도 끌어도 내가 밟잖아요. 7 끌어봐. 밟으면 여기 텐션이 간단 말이야. 1, 2, 3, 5, 6, 7. 무조건 1은 그 자리에 밟는다라고 생각하세요. 1을 무시하면 안 돼요. 오케이.
The club isn't the best place to find a lover, so the bar is where I go. Me and my friends at the table doing shots, drinking fast, and then we talk slow. You come over and start up a conversation with just me, and trust me, I'll give it a chance. Now take my hand, stop, open the man on the jukebox, and then we start to dance. And now I'm singing like, girl, you know I want your love. Your love was handmade for somebody like me. Come on now, follow my lead. I may be crazy, don't mind me. Say, boy, let's not talk too much. Grab on my waist and put that body on me. Come on now, follow my lead. Come on now, follow my lead.